오십 대 이후 전 세계에서 유행 중인 이 운동 꼭 하셔야 합니다. 지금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운동이 있습니다. 헬스장도 운동기구도 필요 없습니다. 단 삼십 초면 충분한데 놀랍게도 이 운동 하나로 어깨 통증, 거북목, 심지어 장기 기능까지 개선됐다는 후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. 바로 매달리기 운동입니다. 지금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활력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이 운동은 우리 몸의 틀을 잡아주는 척추와 어깨 관절을 동시에 정렬해주고 자세가 무너지기 쉬운 중장년층에게 꼭 필요한 습관입니다. 구부정하게 눌려있던 폐와 장기들이 매달리면서 자연스럽게 제자리를 찾고 호흡이 깊어지고 소화 기능도 좋아집니다. 특히 오십 대 이후 급격히 늘어나는 회전근개 파열, 어깨 관절염을 예방하는 데 이보다 좋은 운동은 없습니다. 그냥 문틀이나 철봉에 가볍게 삼십 초만 매달려 보세요. 팔, 허리, 어깨까지 시원해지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면서 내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듭니다. 지금 당장 삼십 초. 당신도 몰랐던 몸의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.